오, 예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츄디입니다. 오늘은 지금 제가 공중에서 지금 떠다니고 있죠. 지금 서바이벌로 바꿔도 계속 떠다니고 있거든요. 보시면 이렇게 떠다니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걸 어떻게 했냐고요? 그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자, 보면은 마인크래프트 곡괭이 마스터라고 있잖아요. 그 맵을 까시고 여기에 드래곤 행동팩이 있거든요. 그걸 다운받아서 행동팩을 활성화하고 박쥐 생성하는 거 보면은 저기 박쥐 생성을 하면 저기 저 뭐였지? 저 드래곤이 나올 거예요. 저렇게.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그 드래곤을 타고 있습니다. 예! 이렇게 하면 친구들도 제가 공중부양하는 줄 알고 정말 깜짝 깜겠죠? 이래가지고 닥터스트레인지 막 상황극도 찍고 막 하면은 진짜 재밌겠고. 그리고 딱 여기 앉은 것 같지 않아요? 앉은 것 같지 않아요? 지금. 맞죠, 맞죠? 지금 바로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자, 네, 보시면 이렇게 투명화된 드래곤이 있는데요. 드래곤을 타면 이렇게 됩니다. 자, 어떻게 하냐면 일단은 여기에 보시면 여기 박쥐생성이라고 있잖아요. 이게 드래곤알로 변할 테고, 말 하시고 일단은 끈이랑 울타리로 드래곤을 먼저 묶어야 되거든요. 생성하고 저 바로 묶어야 돼요. 딱 이렇게 바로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제 묶기가 정말 어렵거든요. 자, 묶었죠. 이거를 일단은 다리에 딱 설치를 해주고, 이제 익히지 않은 돼지고기 있잖아요. 이걸로 음식을 줘야 됩니다. 좀 먹어. 아, 먹어. 야. 아우, 야. 안 되겠군요. 자, 그러면 다시 dragon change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네, 드래곤을 이렇게 체인지를 했는데 제가 보니까 드래곤은 저 새끼 드래곤만 되더라고요. 새끼 드래곤 빨리 올라. 랄랄라. 맛있는 거 줄게. 그래, 거기 제자리에 있어. 자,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익히지 않은 돼지고기를 갖고 어디 갔어 너? 길들이기라고 뜨거든요. 뜨잖아요. 이거를 터치를 하면 자, 딱 길들여지는 모습이 나옵니다. 이러면 탈 수 있는 거죠. 먹이 주기를 끄덕도 없이 눌러주는 클래스.
자, 이러고 하면 탈 수 있거든요. 일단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투척용 투명화 포션을 하나 가지고요. 그리고 저는 우유를 하나 들어요. 그리고 딱 끈을 뺀 다음에 저 드래곤을, 드래곤아 일로와, 일로와, 용용이야, 용용아 일로와. 아, 말을 안 듣네요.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네, 이렇게 탔는데요. 그럼 이 상태에서 자, 투명한 포션을 이렇게 딱 던지면 하늘로 이렇게, 왜 안 되죠? 잠깐만요, 여러분. 이게 왜 안 될까요? 이렇게, 아, 일로 딱 던져야 되네. 자, 됐죠? 그러면 저까지 이렇게 투명해지는데 우유를 마시면 됩니다. 우유를 일단, 왜 안 마셔지죠? 자꾸, 이렇게 마셨습니다. 마시고는 하면 이렇게 드래곤을 그냥 탄 것 같죠? 그럼 여기서 다이아몬드 검을 들고 막 상대방한테 와가지고, 야, 야, 너 일로 와봐라. 너 나랑 붙을래? 나한테 죽고 싶냐? 막 이러고 막 도전장 내밀고 막 해가지고 막 상대방들이랑 싸우고 막 하면서 재밌는 막 그런 다양한 컨텐츠를 진행할 수 있겠죠. 자, 이거는 그 뭐지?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자면 이거는 행동팩 그 M 그 뭐였지? 뭐였더라? 아, 그 곡괭이 마스터에서 행동팩에 들어가시면 이걸 찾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걸 어플을 다운받은 다음에 하시면 되고요. 자, 이때까지 추디였습니다. 자, 그러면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올 테니 그때까지 많이 많이 기다려주세요. 그럼 바이바이. 타타.